안녕하세요. 하미교회 손호열 목사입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심해서 감기 걸리기에 딱 좋은 그런 시기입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9장 35절로 37절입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들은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에 지쳐서 기운이 빠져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너희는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들을 그의 추수밭으로 보내시라고 청하여라. 김남도 교수 외에 공동 저작한 트렌드 코리아 2023을 보면 기대만큼 나아지지 않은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한 2022년, 사막의 한복판에 놓인 것처럼 막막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자신만의 오아시스를 찾아 나섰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답답한 사회가 오랜 기간 해소되지 못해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주변의 생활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근데 왜 이런 사회가 되었을까? 과거와는 얼마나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원대한 꿈과 희망을 가지지 못하고 자기 주변에서 소소한 것으로 만족하고 행복을 찾고 있는 것인가? 과연 이 사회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도 하셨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기도 하셨어요. 사람의 병을 고쳐주기도 하셨고 귀신을 쫓아내거나 온갖 아픔을 짊어지고 사는 사람들을 위로하셨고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이런 사역들을 하셨을까? 이 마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중요한 마음이기도 합니다. 특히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꼭 필요한 마음이죠. 예수님은 사람을 대하실 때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대하셨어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대하셨습니다. 이것을 두 단어로 이야기한다면 긍휼이겠죠. 긍휼의 마음. 완벽하지 않은 사람, 죄로 인해서 온갖 고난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였을까 36절에 예수님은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 그들은 녹록치 않은 삶을 처절하게 살았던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들을 치유하고 위로하는 지도자가 적었던 거예요. 진짜 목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가짜 목자는 양을 이용해서 자기의 사욕을 채우기에 급급합니다. 자신에게 위협이나 해가 오면 도망가기 바쁜 사람들이에요. 제가 성지순례 때에 그 지역의 골짜기들을 가보면 정말 위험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짜 목자들은 그 위험 요소에 자신의 몸을 던지지 않아요. 정말 양을 아끼고 사랑하며 자기의 사욕이 아닌 양을 위해서 목숨을 걸 지도자가 예수님 당시에는 극히 적었다라는 거죠. 이런 지도자가 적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단함에 지쳐 넘어질 정도로 기운이 빠져 있었던 거죠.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통해서 삶의 희망과 소망을 줄 사람이 예수님이 봤을 때는 없다라고 여겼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본문에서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보세요. 예수님 당시에 그렇다면 지도자가 없었느냐? 여러분들이 성경을 쭉 읽거나 찾아봐도 예수님과는 대척점에 서 있었지만 지도자라고 불리우던 그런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율법학자, 회당장 등. 지도자가 이렇게 많은데도 왜 예수님은 추수할 사람이 없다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정말 보셨을 땐 녹록치 않은 삶을 사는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은 희망과 소망과 위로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에게 희망과 소망과 위로를 주면서 하나님께 이끌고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죠. 오히려 그들에게 자신들의 종교적 전통과 가치를 들이대고 그들로부터 대접받으려고 하고 이익을 편취하거나 착취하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진짜 목자가 아닌 고용된 가짜 목자의 정확한 모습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당시의 사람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정치적으로는 어땠나요? 로마의 식민지로서의 피지배인으로 살았습니다. 지배인들과는 다른 삶이었어요. 경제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정치적으로 그렇다 보니까 모든 걸 뺏기고 겨우 하루 벌어서 하루를 먹어야 하는 그런 힘든 삶을 살던 사람이에요. 종교적으로는 어떤가요? 율법주의적인 기준을 들이대는 것으로 인해서 정말 옴짝달싹 못하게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진정한 자유를 통해 인간의 삶이 작지만 큰 행복과 큰 희망과 소망을 가지길 원하셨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도 위로받는 인생을 살기 원하셨어요.
예수님의 사역을 가만히 살펴보다 보면 이런 사역을 하셨습니다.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그들을 위로하고 싸매주고 고통당하는 자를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 앞에 가도록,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하는 사역을 하셨어요. 그리고 당시의 지도자라면 사실 예수님과 같은 사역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했어요. 그게 진짜 하나님의 지도자인 겁니다. 자, 다시 현재로 돌아와 볼까요? 우리 삶은 어떻습니까? 지난 2, 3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린 모두가 갇혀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타격도 많이 입었어요. 특히 많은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거기다가 젊은이들은 직장을 구하지 못한 사람이 많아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영혼까지 끌어다가 투자해서 집을 장만했는데 그것도 지금은 부담이 되어버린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제 조금씩 자유를 찾는 듯 하지만 여전히 적응하지 못해 답답한 삶을 살고 정말 고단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얼마나 많은 교회와 목회자와 그리스도인이 있는데 고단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큰 위로를 받지 못하고 희망과 소망을 받지 못한다는 건 예수님의 시각으로 볼 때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본문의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 당시의 상황과 너무도 흡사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 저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고 아프게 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저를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실 요즘 제가 믿지 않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가 많이 있어요. 특히 젊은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목회자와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자신들을 위로할 존재로 인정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도리어 피해나 안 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할, 교회에 있어야 할 긍휼을 잃어버리니 세상 사람들에게 이런 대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만의 기준을 가지고 세상을 판단하고 있으니 그들이 좋게 볼 리 만무한 거예요. 이런 우리들이 과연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할 추수할 일꾼으로 부름받을 수 있는가라는 이 물음에 우리는 대답을 내놓아야 할 겁니다. 예수님은 한국 교회와 목회자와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면서 과연 이와 같은 추수할 사람이 많은 시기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사람으로 우리를 인정하고 있을까요? 앞의 질문과 두 번째 질문, 이 모든 질문은 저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저 스스로 많은 시간 목사로 섬긴다고 했지만 과연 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람을 대했는가? 대접받으려고 하지는 않았는가? 세상의 고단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 소망과 희망, 위로가 되어 주었는가? 그리고 그런 희망과 소망과 위로가 되시는 주님을 소개하고 있는가? 이런 질문에 제가 생각할 때 참 주님은 저를 보시면 답답하겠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지금도 그때처럼 다른 이로 하여금 추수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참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는, 목회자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시라는 이 추수할 일꾼의 이름에 우리가 불려져야 할 것입니다. 정말 기도하면서 고단한 인생을 살고 어려운 인생을 살며 고난으로 인해서 기진하여 지쳐버린 사람들, 그래서 주변에 어떻게 하면 이것을 해소할 수 있을까 오아시스 같은 것을 욕심내며 탐하는 사람들, 그것을 찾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것이 오아시스라고 느끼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위로와 소망과 희망을, 힐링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정말 긍휼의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귀한 행복의 삶을 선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 귀한 일꾼으로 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저를 추천하는 그런 마지막 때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에게 사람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 없다면 긍휼의 마음을 주옵소서. 고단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 위로와 희망과 소망과 힐링이 되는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희망과 소망과 위로를 받는 한 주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 뵙겠습니다.